파워렌즈, 파워 시리즈. 진짜 이상하게 했어 이거. 주춧돌에 가면 우물의 가면으로 갑시다. 파워 시리즈는 <laughs> 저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 파워 시리즈는 특정 능력치를 빠르게 올려주는 겁니다. 디피를 조금 써야 되는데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지? 부적금화가 비피에도 그게 되나? 배후에서 볼을 던져 허를 찌르자. 배후! 어? 아, 아쉽다. 보네. 에이. 홈팡한테 던지면 될 듯? 슉! 그렇지. 홈팡한테 그냥 불 한번 쏴주면은 좋아 죽죠. 그러면 센터 스퀘어에서 카지가 나오겠네. 사천왕들한테 싸울 때마다 얼마씩 주-, 얼마씩 줘야 되나? 걔네한테 돈을. 돈 주고, 돈 주고 배틀해야 돼? 좀 이상한데? 숙제하기 싫엉. 나도. 켄타로스 저기 있고. 마이클, 어. 되게, 아, 아니다. <gasps> 방페톱스. 방페톱스가 진짜 대박인데? 굿. 보나리가 저기 있고. 플레이어송. 아, 이 새끼 방음, 방페톱스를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몰랐다. 레전드요? 아야. 내 급소. 내 급소는 아니지. 내 라우드본 급소. 오버히트 말고 섀도우볼 같은 거 씁시다. 레벨이 이십오가 차이가 나, 어떡해. 방페톱스 여기서 많이 잡아서 아르세우스 데리고 가면 되겠네.
숙제나 하세요. 얘네한테 잡는다고 그게 아니더라. 아니구나. 페어리 약점, 독이랑 강철. 전에 뭐야 틱톡에 올린 적 있는데 페어리는 동화 속의 이- 그거잖아. 과거의 과거의 잔재나 동화 속의 이야기잖아. 근데 독 독극물이나 강철같이 뭐야 현대에 들어와서 나오기 시작한 거에 약하다. 그런 거지. 바오밥 나무 같은 거 주냐? 왜 이렇게 예뻐? 아, 루카리오한테 분리펀치 좋지? 섀도볼 같은 거 씁시다. 레벨 삼십사 차이 나는데 뭘. 보자. 지금 헤엄치는 야생 포켓몬하고 포켓몬 한 마리 잡고 맡기기 배틀. 자, 맡기기. 헤엄치는 애 잡으러 가자 일단. 일단은 오늘 할 수 있는, 와, 그러면 포켓몬, 포켓몬에도 숙제가 생겼네. 일일 숙제가. 얘 잡, 바, 바보 새끼야! 뭐, 레전드야 아주. 일단은 불타입 걔한테 먼저 가보자고. 여기구나. 목적지 설정에 마그마 있네. 대박. 아라리도 잡고 아라리도 잡고. 넌 뭐니? 팅보. 포켓몬 잡아야 되는 게 있는데 팅복은 안 잡아도 되고 굳이. 화염레오도 필요 없죠. 톱치도 필요 없죠. 어... 싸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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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싸우란 말이야. 좋아. 도구를 열 번 줍자. 아이씨.
물이 어디 없나? 와, 씨, 알로라 꼬마돌. 좋아. 알로라 꼬마돌도 이렇게 나오는구만. 너무 좋은데? 일단 도구 좀 줍고. 도구 열 번 언제 다 줍냐? 어, 다 줘. 아, 이게 얘네 둥지였구나. 미쳤다. 사, 사탕공에 마빌크. 뭐야? 골프를, 아, 스마트 로토모구나. 골프 챈 줄 알았네. 어, 차오꿀 봐. 미쳤나봐. 그냥 쉬게 하고 포켓몬 한 마리 잡지 말고 그냥 바로 가보자, 저기로. 띵동 띵동 땅. 투구폼은 어떻게, 어떻게 바꾸냐? 여기서 바꿀 수 있나? 아닌데. 투구폼 어디서 바꿔? 페레키드도 있네, 여기. 설정인가? 아닌데. 리그에서 바꿀 수 있나? 혹시? 음, 아직이구만. 그럼 포켓몬 한 마리만 일단 잡아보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런 게 있네. 변태 아니야? 그러면 제가 테라스타를 한다는 그거 중에 하나겠네요. 제브라이카 진화? 줄뮤만 잡지도 않았잖아. 뭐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톱치도 이미 잡았고. 줄, 나오는, 나오는 새로 생긴 포켓몬으로 하나 하자. 그러면 베루키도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시라소몬이랑 홍수몬이랑 카포에라랑 다 나왔겠네? 개재밌겠네 진짜. 근데 카포에라 진화시키기가 빡세가지고. 아, 개재밌겠다. 배틀 일월부터 바뀌긴 하는데 개재밌겠다. 저 독은 무슨 그거지? 무슨 포켓몬일까? 안에. 한번 볼까 얘. 아, 바라철록은 잡기 싫은데. 그만 가보라. 냠냠. 어디 있을까? 수영하는 포켓몬 혹시 여기 있니? 아, 물이 아니구나. 물인 줄. 저기가 독테라인데 안에 누구니? 닥트리오구나. 아, 알로라 닥트리오는 있으니까 어차피. 디그다가 없어서 그렇지. 루브도로 잡자. 없다 야. 아이고. 픽볼. 조졌다. 조졌다. 픽볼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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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스트볼? 제발 포헤크리 한 번만. 에이. 잡았다. 에바야. 발버둥이잖아. 그래도 괜찮아. 바로 안 죽어. 한 번 더, 한 번 더. 레벨볼이 있나? 나한테 지금? 레벨볼 좀 잠깐 보자. 아, 레벨볼 하나밖에 없으면은 못하는데. 레벨볼이 없네? 여기 안 넘어왔나? 안 넘어왔나봐? 럭셔리볼 한번 잡혀볼래? 네스트볼 만한 게 없는데 지금. 하이퍼볼을 들, 던질까? 하이퍼볼 못생겨서 던지기 싫어. 옛날에 루브도한테 그 다크홀인가? 그거 넣어서 하는 게 진짜 미쳤었는데.
잡혀라. 마스터볼 스물아홉 개 있긴 하지만 쓰고 싶지 않은걸. 자, 맞당. 오. 음, 맞아. 그때 그거구나. 포켓몬 고에서. 귀엽자네. 오백 미터를 이동하자고? 그 쉽지. 아, 어렵지. 바로 내 길, 내 앞길을 막아버리네. 레전드요. 일단은 그 요리사같이 생긴 금마한테 붙을 수 있냐? 어, 어, 야, 펴! 레전드야. 나와보세요. 나와보셔요. 오, 이 소리 뭐야? 이거구만. 열풍? 에이씨. 아, 열풍 받으려고 이러고 있었던 거야? 일단은 회복부터 하고. 한 번에 필요한 양이 얼마나 되지? 배틀 할 때. 우리 블루베리 그 사천왕님들이랑 배틀하기 위한 비피는 얼마나 됩니까? 예, 예. 예, 예. 오십 비피 끝났네? 다 모았네? 얘가 불꽃 타입 걔 맞지? 맞네. 주문하는 거 보니까 딱 맞네. 안녕 하소라. 이름이 되게, 이름이 되게 요즘, 요즘 아들한테 지을 것 같은 이름이구나. 뭐야? 마그마번이네. 뭐 불꽃의 도전자요? 아, 뭐 불같이 매운 샌드위치 만들기? 아? 아, 무슨, 아, 짜증나. 무슨 이상한, 이상한 미니게임을 넣어놨어. 내가 저놈들이랑 흥정을 왜 해야 되는데.
흥정에서 식재료를 조달하라고? 불같이 매운, 그냥 매운 거. 와, 불같이 매운 샌드위치를 만들자. 감자 샐러드? 안 하지. 아니. 쫄깃한 것, 마말레이드 머스트, 할라피뇨지. 예. 생햄이랑 올리브오일. 아, 에바야. 그러면 감자 샐러드 저놈한테 먼저 해야 되네, 결국엔. 아닌가? 이기면 감자 샐러드 그냥 주는 거지. 어떤 걸 주면 식재료 세 개. 이 안에서 해야 되는 거니까. 너 뭐냐? 할라피뇨. 그냥 주는 거 아니잖아, 너도. 음. 예. 승부하죠, 뭐. 비피, 피 같은 비피 못 쓰지. 저거를, 어, 돌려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거폰이 덩굴방망이 한번 하고, 일단은. 아니다. 일단은 플레어송으로 아르코한테 가고, 오거폰이 덩굴방망이로 코터스한테 가고. 어우. 할라피뇨 좋아용. 플레어송. 쟤네가 버틴다면은, 아니, 잠깐만. 어차피 코터스가 막 그 쾌청을 쓸 수, 있, 쾌청이지 않나? 특성 자체가. 그래서 제가 솔라빔으로 때리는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에게? 어. 마그마. 그 양, 아니다. 아닙니다. 마그마한테 이거. 살짝씩 그게 있다. 끊긴다. 플레어송. 굿.
굿. 소테이야. 응? 응? 어우, 좋습니다. 아, 그렇지. 아무렴. 당연히 그래야지. 막. 할라피뇨 받았고, 감자 샐러드는 뭘, 뭘 주면 식재료 세 개인데. 아, 감자 샐러드구나. 감자 샐러드. 승부한다. 어? 감자처럼 으깨주겠다는 거는. 음. 호알레, 폭타와 저리더프. 저리더프면 일단 뭐 플레어송 같은 걸로 저리더프 때리고, 폭타가 물 네 배거든. 가자. 퐁! 굿. 저리더프도 플레어송에 맞고, 어, 까비.